안녕하세요 여러분, 잘 지내시죠? 즐거운 주말입니다. 아, 사과 막걸리가 어떻게 되냐고 그 여쭤보셔서 잠깐 촬영을 해요. 뭐 편집 단어 그냥 바로 올릴 거예요. 한번 같이 보시죠, 가까이에서. 음. 아, 아직 발효 중이죠. 여기 층이 나눠져 있죠. 여기 군데군데 이산화탄소가 모여 있어요. 지금 실내 온도가 한 이십 도 정도 되는데, 아, 그래서 이게 빨리 발효가 안 되는데, 한 이십 도 정도 발효 온도를 두시면 생각보다 이게 발효가 천천히 되니까 어, 뭐 빨리 술이 안 된다고 그렇게 걱정하시거나 뭐 걱정할 거나 뭐 그런 건 아니죠. 사실 좀 더 기다리시면 되는 거죠. 음. 맛있게 익어가고 있으니까, 아, 이 향기도 좋아요. 이 맛있게 익어가고 있으니까 나중에 다 되면 걸러서 먹어보는 걸로 하고, 어, 아, 사실 저 맥주는 많이 마셨어요. 그래서 이제 익은 지가 좀 됐잖아요. 음. 그래서 주말에는 그거 촬영을 해서 편집해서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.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, 어, 다음 클립에서 만나요. 바이.